저는 이재영입니다. 국책연구기관으로서 우리 정부의 대외 전략을 수립하는 데 기여하기 위한 정책 연구를 수행하는 기관입니다. 각 국가별 어떻게 협력을 강화할 것인지 이런 정책 아이디어를 내고 다른 국가들과의 통상관계를 어떻게 설정하는 것이 중요한지 뭐 그런 것들을 연구를 합니다. 어, 대외 개방을 통해서 또 국제 다자협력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경제협력을 강화해야 이 대외 경제 또 대외 통상 이와 관련해서 제도적으로 법제화하는 데 좀 앞장서고 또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좀 더 부강할 수 있도록 기여를 하고 싶습니다.
다변화하는 세계 경제 흐름을 분석해온 한 대외 경제 전문가의 유능함으로 대한민국 글로벌 경제를 이끌어가겠습니다. 좋은 사람, 좋은 정치.